살아가면서 납득할 수 없는 일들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어떤 일을 맞닥뜨리면서 우리는 소망을 잃기도 하고요, 절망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하필이면 왜 내가 이런 일을 당해야 되는지, 왜 내가 이런 수모를 겪어야 되는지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잘 살고 싶고 행복한 삶을 누리고 싶은데 여러분, 인생을 내 마음대로 핸들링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인생이 불편할 때도 있고 또 힘이 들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지칩니다. 절망합니다. 부정적인 말을 합니다. 얼굴에 웃음이 사라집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소망을 바라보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역전하는 인생이 있습니다. 가끔씩 우리나라 대표팀이 다른 나라 선수들과 경기를 할 때 지고 있다가 역전승을 하는 것을 봅니다. 그때 얼마나 좋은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과 싸워서 역전승을 거두신 날입니다. 예수님은요, 십자가 위에서 모든 죄를 사하셨습니다. 그 십자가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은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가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죽을 인생이 살 인생이 되었고요, 진노의 자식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어둠에 있던 내가 생명의 빛 가운데로 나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저는 가끔씩 혼자서 흥얼거리는 찬양이 있습니다. 사랑이 구주를 죽게 했네, 왜 날 사랑하나. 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을까? 왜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십자가 위에서 못 박아 고통당하셨을까? 때로는 납득이 되지 않는데 그것이 저에게는 너무너무 큰 은혜예요. 그런데 이 예수님의 십자가는요, 그냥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성경대로 십자가에 죽으셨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내가 고난을 당할 것이고 십자가에 죽을 것이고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습니다. 그 후에 제자들은요, 한숨만 쉬고 있습니다. 절망에 빠졌습니다. 두려움 속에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내가 예수님 만나면 내 인생이 바뀔 줄 알았는데 그 모든 기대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절망이 그들을 삼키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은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무엇보다도 이 제자들 중에 많은 제자들이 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다는 이 말씀을 제대로 믿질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 내가 예수님을 만나봤다 라고 어떤 제자가 이야기하니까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하면서 의심하는 제자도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몸으로 나타나시니까요, 제자들은 유령이라고 하면서 벌벌벌벌 떨었습니다. 또 예수님의 제자 중에 도마는 다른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하니까 나는 부활하신 주님의 상처난 손과 발 그리고 옆구리의 창자국을 만져보지 않고는 믿을 수 없다고 이야기를 했지요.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자마자 하늘로 올라가셨다면 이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으로 인정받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머무셨습니다. 그리고 당신께서 부활하신 것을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으로 나타내셔서 증언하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는 이 부활의 생명과 능력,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빛이 어둠에 가면요, 그 빛을 숨길 수가 없지 않습니까? 부활의 생명과 능력이 있는 사람인 내가 세상 속에 나가면 내 삶을 통해서 부활의 생명력과 능력이 드러나는 것, 이거 마땅한 것 아니겠습니까? 성경에 보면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영접할 때 죽어있던 내 영혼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 거듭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거듭남은 부활을 경험하는 거예요. 이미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은 부활의 주님을 경험하고 그것을 누리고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영도 거듭나고 우리의 육체도 다시 부활하게 될 것을 성경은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어요. 사람이 시간이 흐르면 죽지요. 죽으면 화장합니다. 한 줌의 재가 되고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지요. 하지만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이 살아나서 하나님의 군대가 된 것처럼 우리의 육체도 부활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에 우리 육체는 어떤 모습으로 부활하게 될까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을 보시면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말씀합니다. 우리는 썩지 않고 약하지 않고 신령한 몸으로 부활합니다. 지금 이 세상 살아가면서 약하고 병들고 썩고 쇠하는 육체를 가지고 있지만 우리가 부활할 때에는 강하고 영광스럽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완전한 몸으로 부활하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것이 부활의 능력이고 생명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우리는 그 부활의 생명과 능력을 소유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렇게나 살아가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경험한 사람은 이 땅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이 절을 보시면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의 뜻이 무슨 뭐냐 하면 부활의 생명이 없는 자, 부활의 소망이 없는 사람은 내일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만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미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 번뿐인 인생 실컷 먹고 즐기자 마시자 그러면서 쾌락주의에 빠지고 한탕주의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하지만 부활의 생명을 가진 사람은 아무렇게나 인생을 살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다가 아니라 저 영원한 생명이 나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믿고 확신하기 때문에 오늘 유한한 인생을 살아가지만 영원한 인생을 살아가는 그 가치를 가지고 우리의 삶을 경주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다 보면 자칫 복받는 것에만, 이 땅에서의 삶에만 집중할 때가 많습니다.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건강하고 자식들 잘 되고 물질도 많아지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라고 여겨요. 그것도 복이 맞아요. 하지만 그런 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지 못한 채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제대로 깨달지 못한 채 살아간다면 어리석은 인생이 되는 거예요. 오늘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는가? 영원한 삶을 위하여 오늘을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사랑하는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나를 위하여 예비되어 있음을 믿고 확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갈 그 영원한 하늘나라가 나에게 이미 보장이 되어 있어요. 내가 지금 힘이 들어요. 어려워요. 죽을 것 같아요. 왜 이런 일들이 나의 삶 가운데 휘몰아치고 있는지 이해가 되질 않아요. 하나님 살아계신가?
믿음의 기초조차도 흔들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이 부활의 생명, 부활의 능력이신 주님을 만나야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영원한 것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꺾이지 않고 정말 주 앞에서 바르게 몸부림치며 살아갈 때 주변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저 사람에게는 뭔가 다른 게 있구나. 믿음으로 살아가고 부활의 생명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뭔가 나하고 차별성이 있구나. 그들이 깨닫게 될 것 아니겠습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말씀합니다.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요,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여기 주의 일은요, 생명을 살리는 것을 뜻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을 보면 주님께서 전도를 하시면서 내가 이를 위하여 왔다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뭘까요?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오셨어요. 생명으로 더 풍성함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의 일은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거예요. 부활의 생명을 가진 저와 여러분들도 환경도 살리고 죽은 영혼도 살리고 넘어진 자도 일으키면서 이 살리는 일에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요, 말이 거칠어요. 말이 부정적이에요. 그 말 때문에 사람을 죽여요. 삶의 방향성이 그냥 이 땅에만 집중되어 있고 나만을 위해서 살고 나의 유익을 추구하며 살아요. 하지만 이 부활의 능력을 추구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 내 주변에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리고 일으키고 격려하면서 함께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일에 쓰임받게 됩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의 부활의 생명과 능력을 통하여 구별된 삶, 사람들을 살리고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는 복 있는 삶을 경주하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경험한 사람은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우리 가운데 죽음이 두렵지 않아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죽음은요, 다 두려워요. 불안해요. 아담이 타락한 이후에 이 죽음이 왕노릇하기 시작했지요. 모든 사람들을 불안에 떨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이후부터 이제 죽음은요, 예수님 앞에, 예수님의 권세 아래에 무릎을 꿇게 된 거예요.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내 안에 죽음을 이긴 부활의 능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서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라고 외치고 있지요. 사망이 힘이 있는 것 같고 능력이 있는 것 같을지라도 내 안에 부활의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너는 아무것도 아니야. 너는 나에게 잽이 되질 않아. 사도 바울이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 순교자들이 있지요. 그들이 믿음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에게는 부활신앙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 확고한 부활신앙이 내 안에 자리 잡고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서도 내세에 관심이 없어요. 영원한 것을 바라보지 못해요. 부활에 대해서 아무런 개념이 없어요. 그냥 눈에 보이는 것이 다라고 생각하고 내 마음에 들면 복이라고 여기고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짜증내면서 오늘을 살아간다면 여러분, 그 신앙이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되겠습니까? 그 신앙이 우리에게 무슨 능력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바라봐야 될 대상을 제대로 바라보는 거예요. 집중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그 말씀을 신뢰하면서 그것을 의지할 때 우리에게 능력이 됨을 저와 여러분이 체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말씀합니다. 부활의 아침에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믿으세요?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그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믿음이 있으신가요? 여러분들은 아멘으로 화답해야 합니다. 부활의 믿음을 가진 사람은 죽음 앞에서 겁을 내지 않습니다. 아무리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고 교회 안에서 직분을 받았어도 죽음을 두려워하고 공포 가운데 죽음을 맞이한다면 누가 내가 믿는 그 하나님을 믿겠습니까? 죽음도 이기게 하는 이 부활의 능력, 그 은혜가 여러분의 삶 속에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요, 태어나자마자 죽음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우리는 다 죽을 인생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죽음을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부정적으로 여깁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죽음은 잠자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밤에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이런저런 이야기하다가 각자 방에 들어가서 잠을 자지요. 그런데 잠자러 들어갈 때 엉엉 울고 통곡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왜냐하면 내일 다시 만날 것을 기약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부활의 생명과 능력을 소유하면 육체적으로 죽을지라도 이후에 저 영원한 천국에서 새로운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게 하는 문이에요. 죽음이라고 하는 문을 통과하면 우리는요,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사망도 없고 애통도 없는 저 영원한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생복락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좋은 생명의 나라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을 흔들어대는 어떤 문제가 있나요? 남들이 알지 못하는 큰 질병으로 인하여, 아니면 나만 알고 있는 수치로 인하여 오늘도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답답하고 한숨만 푹푹 쉬고 있는 성도님들이 계신가요? 오늘 이 아침에 부활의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부활의 주님 만나면 우리의 생명력이 회복됩니다. 우리의 질병도 치유됩니다. 문제도 해결됩니다. 나를 살리신 주님은 나를 위하여 못 이루실 일이 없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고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그 주님으로 인하여 저와 여러분의 이 땅에서의 삶이 늘 주님 닮아가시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시고 죽음 두려워하지 말고 승리롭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